오늘도 입영 준비하겠습니다. 자, 입영하기 전 발끝으로 톡톡톡톡톡 몸풀기, 다리 힘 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춤추듯이 하나, 둘, 셋, 넷. 발등, 발등으로 사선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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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몸 동작을 크게 하지 말고 섰을 때 발끝이 내 눈 앞쪽에 보이게 앞쪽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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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다리가 뒤쪽으로 가게 되면 균형을 잃게 돼서 힘만 들어가는 거예요. 앞쪽으로. 이 탄 몸 풀어주기. 발끝으로 통, 통, 통. 발끝에 힘을 모아서 쭉 밀지 말고 살짝 톡. 하나, 둘, 셋. 하나, 둘, 통. 하나, 둘, 통. 이렇게 힘을 모아서 세 번째 가볍게 톡 뛰어주는 점프. 어, 다리 힘도 풀어주고 발목 풀어주고. 좀 빠르게 하란 말이야. 빠르게. 너무 늦어. 빠르게. 텅, 텅, 텅. 그래도 늦어. 자, 본격적으로 무릎 굴리기. 하나, 둘, 셋, 넷. 자, 발이 무릎 안쪽으로 동그라미를 마는 거예요. 중심이 안으로 들어와야 돼. 자, 지금처럼 발끝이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발끝이 동그라미 상대 반대쪽 무릎 쪽으로 동그라미. 중심은 안으로 돼야 돼. 안에.
안에. 여기가 중심.
자, 음. 몸이 가라앉는 이유가 발이 바깥쪽에서 너무 중심선 안쪽으로 조금 모아줘야 되는데 너무 바깥쪽에서 굴리기 때문에 몸이 계속 가라앉는 이유가 첫 번째. 자, 허벅지, 허벅지 위치 자세 잡고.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많은 게 하나가 아니라 땅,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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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자전거 타듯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쉬엄쉬엄. 하나, 둘. 자, 발가락이 발 위치를 봤을 때 발이 지금 계속 바깥쪽을 향했는데 발 약간 안쪽으로. 발, 발끝, 발끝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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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발끝이 너무 바깥쪽을 향하지 않고 약간 안쪽을 향하게, 안쪽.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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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밖에 아니요. 동그라미. 둘, 토, 툭. 말고서 중심선이 안으로 들어와야 돼. 발. 안에. 좀 동그라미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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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박자 맞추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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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지. 조금만 힘내. 둘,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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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자, 힘들 땐 그렇지, 걷는 거 발끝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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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동작을 크게 말고 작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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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동, 통. 걷는 느낌으로. 그렇지, 춤추듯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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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공차듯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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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조금만 버텨. 둘, 셋, 넷, 둘, <laughs> 셋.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마무리 점프. 통, 통. 세 번째 힘 모아서 톡. 발끝 통. <laughs> 통. 조금만 더. 통. 그렇지, 통, 통. 힘 주고 빼고 발가락 통. 발끝 모아서 통, 통. 박자 좀 맞춰서 빨리. <laughs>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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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잘했어. 최고. 그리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언니 근데 자, 물속에서 저, 저, 저 뭔데? 자, 응, 응. 여기서 잡아도 돼. 물속에서 우리 입영할 때 이 손에 힘이 안 빠지니까 계속 가라는 건데, 그렇지. 자꾸 요렇게 말아버리는데, 어, 인사할 때 안녕, 안녕 하듯이 이렇게 툭 치는 거야. 안녕할 때 안녕 이렇게 안 하잖아. 안녕 얘들아 안녕 이러듯이. 어때? 한번 해봐. 자, 지금 상황이 아까는 이렇게 됐는데 지금 바로 터져버렸어. 하나.
중요한 거는 엄청 아까보다 완전 익히긴 했는데 어깨 쓸 때 이것까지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딱 중심 잡고 요거만 치는 거야. 여기서 요거만 땅, 땅, 땅. 안녕할 때 얘들아 안녕 이렇게 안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요게 중심을 흔들리면 안 돼. 그럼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어. 그냥 이렇게 나갔다 그냥 오는 거야.
네, 업.